저희가 이번에 특별 영상을 좀 제작했습니다. 좀 아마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, 한국 시리즈 시작을 맞아서 저희가 또 한 번 게릴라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
지난번 이제 준피오 일 차전 직전에 양팀 스코어하고 데일리 엠브이피를 맞히기 이벤트를 했습니다.
네. 저 어려울 거라고 봤는데 네.
엄청 어렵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내부적으로 야, 이거 뭐 이걸 다 맞춘 사람이 있겠느냐.
음.
자, 의구심을 가졌고 짧은 시간에 무려 사천 명이 넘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고 맞추신 분이 무려 서른다섯 명이나 나왔습니다.
음. 네. 음. 저희가 진짜 과소평가했던 것 같아요. 이런, 네.
아, 그래서 저희 그래서 굉장히 놀랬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이젠 정말 굉장히 어렵게 난이도를 한번 높여봤습니다.
네, 어, 한국 시리즈 전체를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세 가지, 어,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?
네.
이 세 가지 문제를 모두, 어, 예측하신 분들에게, 다 맞추신 분들에게, 어, 기프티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물이 뭔지는 저희가 좀 추후에, 어, <laughs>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어요.
네.
네.
자, 기프티콘 선물을 드리는데 첫 번째는 이제 우승팀 승패수.
음.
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리즈 엠브이피.
음.
그, 근데 이제 우승팀의 승패수를 예를 들어서 A팀이 사 승 우승이다.
네.
그러니까 뭐 두산이 사 승 일 패다.
네.
그러면 두산 승승 패 승승.
음.
뭐 엔씨가 만약에 사 승 일 패로 이겼다면 엔씨 승 패 승 승 승 이런 식이 되겠죠.
음. 네.
그 다음에 엔씨가 사 승 이 패로 이겼다. 그러면 엔씨 승승 패 패 승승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시리즈 엠브이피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을 예측을 이 영상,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십시오.
그러면 만약에 제, 제가 응모를 한다고 하면 두산 뭐 사 승 일 패, 그리고 엠브이피 뭐 박세혁, 승승승 패승 약간 이런 식으로 쓰면 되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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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네.
그렇게 되죠. 그럼, 그러니까, 어, 모르시면 이제 댓글 주십시오. 답을 달아드리겠습니다.
음. 네. 그러면 이번에도 어, 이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에게 기프티콘, 그러니까 선, 상품을 좀 드릴 수 있는지.
음.
네.
어, 제가 이제 당초 예상했던 포스트 시즌 이벤트 예산은 이제 오십 명분이었는데, 근데 지난 이제 준피오 이벤트에서 예상외로 당첨자가 열다섯 명 예상했는데 서른다섯 명.
음. 네. 네.
자, 그분들 모두에게 선물을 드렸습니다.
음.
결과적으로, 아, 이제 남은 게 이제 십오 명 정도 남았는데, 아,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, 이 세 가지를 모두 맞추는 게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?
네. 네.
뭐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, 전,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도 생각을 했는데, 만약에 이제 열다섯 명이 넘더라도, 어, 오십 명까지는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음.
예, 오십 명까지는 드리겠습니다.
음.
오십 명이 만약에 더 넘어간다 그러면 추첨으로 오십 명을 탁 맞춰 드리겠습니다.
네. 추첨은 어떻게 하실 건데요?
예, 추첨은 이제 저희가 보고 무작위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랜덤입니다.
예, 컴퓨터가 돌리는 것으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네, 그리고, 아, 만약에 이제 이 정답자가 많이 못 나왔을 경우에는 그때는 또 적어도 첫 번째 뭐 승패, 그죠?
아, 네. 그, 네. 음. 네. 음.
그 다음에, 어, 승리한 팀 또는 엠브이피 이렇게 두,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 맞추신 분들을 제가 뽑아서 이분들을 또 추첨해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
음. 음. 아, 이거 정말 어려운데 일단은 그럼 무조건 그 응모는 하고 보셔야겠네요.
음. 아, 좀 해 주십시오.
네.
한번 뭐 재미니까요.
네. 네.
재미고 제가 이제 당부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.
네.
좀 워낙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 주시다 보니까 정답자를 가리는 것이 참 보통 일이 아닙니다.
음. 음. 네.
예, 저희는 어떻게 정답자를 가리냐면 수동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에 이제 설명하고 이제 고정 댓글로 응모 양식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.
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딱딱딱 예를 들면 뭐 A팀이 사 승 이 패로 우승을 한다.
네.
그러면 A팀 사 승 이 패, 엠브이피 이름, 그 다음에 승, 승, 패, 승, 패, 승 요렇게 예, 해 주십시오.
음. 음. 음.
일, 이, 삼으로.
근데 이번에도 이벤트 게시글이 새로 그러면 쓰여지는 거죠?
네, 자 올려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영상을.
저번에도 새 글을 쓰라고 하셨는데 계속 그 다, 댓글, 댓글에 <laughs> 다신 분들이 있어서.
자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이 영상에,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
네. 음. 네. 지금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. 어.
한국 시리즈 일 차전 시구 바로 직전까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아, 시구 직전까지.
네,
네. 어, 뭐 이왕 댓글 쓰시는 김에 뭐 주변 지인들에게도 좀 권유를 하시면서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알림 설정까지.
네. <laughs> 이벤트 많이 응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